자, AOS 게임의 일종인 영웅의 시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의 시대. 자, 시작! 로그인. 자, 영웅의 시대는 요즘 LOL들 많이 하시죠? LOL처럼 AOS 게임이고요. 실시간 전략 게임입니다. 음, 간단하게 보시면 상점에서 상점에서 인기 상품, 자, 기본적인 거 부활석, 재련석, 충전석, 경험치 카드, 수정카드, 임시소환권, 영웅, 여기서 영웅도 보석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스킨입니다. 스킨. 뭐 LOL 많이 해보셨으니까 다 아시겠죠? 자, 우편물, 우편물 뭐가 있나? 뭐 딱히 뭐 온 건 없네요. 자, 퀘스트, 요건 일일 퀘스트입니다. 제가 지금 퀘스트를 십 퍼센트 완료했습니다. 수정 오십 개랑 경험치 이십을 받았습니다. 음, 자, 뭐 단계별로 리워드가 다른 거는 당연하겠죠. 다음. 자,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음악 효과음, 음, 코드 없고요. 자, 제 레벨은 현재 이십칠 레벨, 포인트 칠백칠십 포인트, 용병 징후를 갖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거는 전사 캐릭터 육십오 퍼센트, 방어 캐릭터 십사 퍼센트, 법사 육 퍼센트, 지원 오 퍼센트. 자, 에이아이 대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저저저저전. 제 주로 하는 캐릭터. 자, 요게 방어 캐릭터고요. 일단 이 캐릭터들은 몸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전사, 딜러가 좀 좋은 캐릭터들이겠죠. 그리고 법사, 마법으로 주로 사용하는 캐릭터들. 그리고 지원, 서포터라고 하죠. 서포터. 저는 전사 캐릭터의 피해 장미 오에라를 픽했습니다. 자, 에이아이랑 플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게임은 최대 삼 대 삼 게임까지 대전을 할 수 있고요. 자, 지금 일 대 일 대전인 경우는 레벨이 십이, 이게 최고 레벨이에요. 십이 레벨까지 맞춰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스킬, 자, 이 권총 보이시죠? 권총은 passive 스킬, passive 스킬 올려주고 공격 스킬, 공격 스킬. 자, 화면은 줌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줌아웃. 자, 상점, 상점 마크 보이시죠? 상점은 이쪽 S를 눌러도 되고 상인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무기, 무기 구매하고요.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스피드입니다. 야, 신발 구매해 주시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맵 보시면은 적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우리, 우리 병사가 어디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아이 왜 이렇게 멀리까지 들어왔어 에이아이가. 자, 이짜, 짜, 짜, 짜. 자, 한 번에, 한 번에, 이짜. 자, 퍼스트 블러드 갖고 왔습니다. 아, 에이아이. 아, 저희 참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에이피, 에이치피 좀 충전하고, 이짜. 다 잡아야지. 자, 신발 사주고요. 자, 반지 구매하겠습니다. 이런 에이아이한테 밀리다니. 자, 오른쪽에, 오른쪽 하단에 보이시는 게 깃발 모양 보이시죠? 깃발은 귀환할 수 있는 귀환 주문서. 자, 자, 반지 하나 더 구매하고요. 자, 반격해 보겠습니다. 반격. 에이아이 일로와. 아니, 지금 근데 궁극기가 빠져서. 자, 죽어라. 자, 에이아이라서 쉽게 하는 거예요. 빰빰 빠밤빰. 자, 이 반지로 가겠습니다. 공격 속도를 사십이나 빠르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봇이 빨리 와야지 몸빵을 대신 해주겠죠? 자, 적 봇을 다 잡고 자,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살아났네요. 저쪽 에이아이가 살아났어요. 일로와! 넌 내가 놀아줄게. 이 자식, 이 자식, 나 궁도 다 들어왔단 말이야. 자, moving shot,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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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자, 역시 에이아이는 수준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목걸이도 사주고요. 짠. 자, 에이치피 흡수할 수 있는 목걸이 구매했습니다. 자, 깰까요? 이번에 못 깰 것 같은데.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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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아유, 도망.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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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마을로 귀환을 해볼게요. 귀환, 짠. 귀환. 아, 뭐 가까운 거리지만 한번 써보는 거지요. 자, 무기. 아이, 비싼데 사백 원밖에 없네. 자, 에이치피 채웠으니까 다시 가보겠습니다. 짜잔. 에이아이 일로 오세요. 당신의 상대는 접니다. 자, 타워를 이용해서 공격해주고 어딜 도망가? Dominating 사 킬 했어요. 자, 점점 공속이 빨라지는 것 같죠? 자, 물리흡혈 이십 퍼센트입니다. 구매. 자, 이번에 끝내겠습니다. 빰, 빰, 끝! 자, 요런 게임이에요. 에이아이랑 해서 참 쉬워 보이죠? 네, 에이아이는 쉬워요. 짜잔! 경험치 이십칠, 수정 이십육. 요거는 임시 소환권이라고 영웅을 사지 못한 사람들이 임시로 소환해서 쓰라는 그런 겁니다. 확인. 자, 사 킬, 영 데스, 영 보조, 이십육 병 사 킬. 오에라였습니다. 닫기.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